수능님을 위한 공포게임을 찾아볼까?
왜 그래?
야. 안 돼.
<laughs> 왜 사람을 그래? <laughs> 진짜 나빴다. 아,
왜? 오늘 오죽하면 그림자 복도 할까 말까 고민함.
진짜로? 저 공포게임 보는 거는 좋아하는데 하는 거는 진짜 나 진짜 못하겠어. 보는 거는 이렇게 약간 가리면서 보면 되잖아. 근데 하는 거는 다 보면서 해야 되니까.
근데 그건 밖에 못 맞아서. 저도 보는 거 좋아함. 밖에이긴 하지.
무서워서 어떻게 해, 진짜. 와, 졸려. 몇 시야? 열 시 이십삼 분?
애초에
칠 분 동안 열심히 수다를 떱시다.
투네룰렛에도 안 넣었을 거예요.
혹시 걸릴까봐? 혹시 걸릴까봐 사람들이 돌리는 거야. 저거를 꼭 하게 하겠다고.
우리 같이 그림자 복도 할래?
아, 아니야, 아니. 안 할래.
컨트롤왕이 될 상인가?
안 할래. 안 할래, 제발. <laughs> 그러지 마. 그러지 마, <laughs> 제발. 그냥 둘 다 하지 말자.
밖엠.
제발. 우리 이러지 말자.
선물해줄게.
아니, 아니, 진짜 하지 마. 진짜로. 진짜 하지 마. 정말로. 정말 하면 안 돼. 나 안 할 거야. 나 진짜 <laughs> 벌벌 떨면서 해, 그런 거. 무서워서 못 해. 한 발자국도 못 가. 못 하겠어, 나는.
할 수 있을 거야.
뭐 아니야. 내가 못 한다는데 누가 할 수 있다 그래. 나와.
서로 눈치 게임하는 거지.
못 해. 정말.
당신 룰렛에 있잖아.
룰렛에? 룰렛 안 걸릴걸?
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내가 그랬다.
나와. 밴 당하고 싶어? <laughs> 내 거 규칙 중에 하나가 어그로 끌면은 밴 당한 거거든? 어그로 끌렸어, 지금. <laughs> 조심해.
저 들어가 볼게요.
아, 열 시 반이 됐네요. 여러분, 이제 자러 가자. 내일 약속이 있기 때문에 자야 합니다. <laughs> 뭐야?
기다리셈.
뭘, 아니, 기다려, 왜, 왜, 왜 기다리라 그래?
도마님 그림자 복도 한다는 거지.
아니, 아니, 아니.
곧 가겠지용.
아니, 아니. 안 해. 안 한다니까, 제발. 제발 보내지 마, 제발 보내지 마.
나 기다리면 꿀잼 보나요.
아씨, 방송 연장됐네.
어, 나 기다려서 꿀잼 봐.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읒. 어.
<laughs> 방송 연장됐네.
연장 수고링. 너 못가 키키키읒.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읒.
뭐야, 방종이잖아.
그러면은 십 분만 더 하고 방송하도록 할게요.
아까비. 아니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으. 미쳤네 키키키키으. 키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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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
이제 끝났죠, 여러분? 이제 그만. <laughs> 안 그래도 지금 방송 연장돼가지고 <laughs> 그만하라니까. 아이,
생각보다 잘 안 나오네.
아이, 안 나온다니까. 포기해.
이 만원 안에 공겜 다 뽑았는데. 꼬마 배 터지겠네. 괜찮아, 안 나올 거야 도마.
나
키키키키윽.
마음이 너무 쫄려. 이제 그만해. <laughs> 방송
열한 시 사십 분.
한 시간.
룰렛은 다보구가 키키키키윽.
아니, 도대체 얼마나 돌렸으면 방송 연장이 한 시간이 돼.
생각보다 단단하네. 완전 철벽인데 공겜. 쿡쿡 수능 내가 이겼다. 공겜 꿈도 꾸지 말아라. 어림도 없지. 꼬마 주작해놓은 거 아니지. 외래 단단해? 오십팔. 열두 시. 오늘 밤 한번 세볼래요? 나올만 한데. 키키키키키윽. 스택은 충분함. 이야. 아이고 아까비 키키윽. 아 자꾸 나올 듯 암론의 키키키윽. 좀 쉬었다 돌릴까요 여러분? 꼬마 죽겠다. 키키키키키키키키윽.
그렇지, 두 판 하면은 잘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제.
꼬마 지간만 두둑해지고 있다. 반은 콩알만 해지고 있겠죠. 이 판 일 등 못하면 영. 돌린다.
하, 일 등을 못하면 또 돌린다고? 아이고, 난. 아니, 제발!
이제 안 돌릴래?
그래, 그만 돌려요. <laughs> 감사합니다, 룰렛. 룰렛 감사. 아니, 잠깐만. 안 돌린다며.
하지만 곰겜이 너무 보고 싶었는걸.
오늘도 재밌었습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룰렛 진짜 감사합니다. 룰렛이 이렇게 많이 돌려질 줄은 몰랐어.
내 도마님 보고. 잘 빼어갑니다. 자러가 룰렛 만들지 말아야 된다는걸. 룰렛 너무 많이 돌려서. 지금 좀 손했거든요.
들려도 이- 아, 그니까.
아니에요, 안 뽑혔으니까 잘 만든 거임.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.
손해를 볼 정도로 돌리면 어떡해. 한 번만 돌렸어야지. <laughs> 이렇게 말하면 약오르겠지? 자, 이제 자러 가봅시다, 여러분. 여러분도 좋은 꿈 꾸시고 푹 주무시고.
도바. 도바.
트바. 빠이빠이.
지금 도발했네.
잘, 잘 자요. <laughs> 안녕. 난, 나는 사라진다. 안녕, 빠이.